좋죠? 네, 너무 떨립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삼호 다이아몬드 김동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떨리고 꿈만 같습니다. 제가 정확히 십 년 전에 겨울에 이런 자리에 와서 우리 암웨이 표현으로 뚜껑이 날아갔습니다. 십 년 뒤에 이 자리에 서게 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저는 중삼 때부터 십 년 동안 미국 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친구들이 전 세계에서 이제 유학을 오다 보니까 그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그 음식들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 나라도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유럽에서 온 친구들, 남미에서 온 친구들, 뭐 동아시아에서 온 친구들 만나보면서 아, 굉장히 가보고 싶다, 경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었습니다. 또 하나 제가 또 넓은 세상을 경험한 건 뭐였냐면요, 제 친구 아버지가 미국으로 오신대요. 근데 그 친구 이제 중국 친구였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오신다 그러는데 같이 가자 그러는 거예요. 가자 그랬더니 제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공항으로 데려가더라고요. 웬걸 알고 보니 아버지가 전용기를 타고 오신 거예요. 그런 경험을 제가 십 년 동안 많이 하면서 아, 진짜 세상이 넓구나, 정말 경험할 것이 많구나 라는 걸 제가 느끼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이 진짜 한번, 한번 사는 인생을 좀 가슴 뛰게 살아보고 싶다, 좀 가치 있게 의미 있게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했었습니다. 저는 운 좋게도 미국에서 대기업에 취직이 돼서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직장 생활이 제가 꿈꾸던 그 가슴 뛰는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답답했습니다. 아, 난 좀 멋있게 살고 싶은데 뭐 없을까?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이공삼공 젊은 나이에 자기 인생을 자기 힘으로 개척해 나간 그런 젊은 성공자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분들의 뭐 우버라든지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의 창업자들, 제가 그 인터뷰들을 찾아보면서 굉장히 큰 인사이트가 왔습니다. 그건 뭐냐면 바로 돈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습 속에는 확신, 신념, 그리고 가슴 뛰는 열정, 그 눈빛이 살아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 주변을 샥 봤습니다.
좀 안타깝게도 제 주변에는 그런 눈빛을 가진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들 썩은 동태눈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슬프게도 제 주변에는 그런 가슴 뛰는 일을 할 만한 그런 기회조차 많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십 년간의 유학 생활을 다 정리하고 이천십오 년에 한국에 왔습니다. 한국에 왔을 때 제가 여러 가지 놀란 것들이 있었지만 그중에 가장 큰 것은 같은 집에서 같은 공간에서 살고 있는 저의 부모님의 눈빛이 제가 그토록 찾고 있던 성공자들의 눈빛이었다는 거예요. 너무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눈빛이세요? 부모님들께서 어떤 눈빛을 가지고 계세요? 저희 부모님은 그런 분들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오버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에 사실은 호기심이 생겼어요. 도대체 암웨이가 뭐길래 십 년 동안 부모님의 눈빛을 내가 애토록 찾던 그 눈빛을 만드셨을까? 그래서 제가 이런 세미나장에 왔던 겁니다. 십 년 전에. 근데 와보니까 여기, 여기 계신 분들 눈빛이 다 그런 거예요. 오늘 스피, 스피커로 올라오신 분들 눈빛 보셨나요? 그 에너지 느끼고 계시죠? 여긴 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느꼈습니다. 저는 이, 그날 와서 사업 설명도 들었고 뭔가 이제 구조도 들었지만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기억났던 건 플랜이 아니라 피플이었어요. 그 눈빛 나도 갖고 싶다. 어쩌면 나도 이 사업 속에서 감히, 감히 나도 꿈꿀 수 있겠구나. 가슴이 너무 뛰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물여섯 살 나이에 암웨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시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글씨로 청춘을 바치다라고 적혀 있지만 저는 청춘을 갈아 넣었습니다. 갈아 넣었습니다. 이십 대를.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어요. 첫 번째, No Rist, High Return이었습니다. 전 암웨이 비즈니스가 스타트업, 무자본 스타트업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상에 무자본으로 스타트업을 할 수 있다고? 리스크 없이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안 할 이유가 없지. 내가 찾고 있던 건데, 기회, 성공의 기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노마드였습니다. 저는 막연한 그런 게 있었어요. 전 세계 친구들 만나러 다니면서 핸드폰 하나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면서 어쨌든 놀러 다니고 싶다. 근데 암웨이는 이미 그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더라고요. 휴대폰 하나로 전 세계 백여 개국에 내가 마음만 먹으면 비즈니스를 확장시킬 수 있는, 너무너무 대단하더라고요. 이것도 내가 찾고 있던 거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글로벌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고 싶은 욕, 욕구가 막 올라왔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passive income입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선택을 주도적으로 하고 싶었어요.
내 인생을 위한 선택은 내가 한다. Active한 주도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반드시 passive한 인세 소득, passive income이 있어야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구나. 근데 암웨이에서 가장 키 메시지는 경제적 독립이었습니다. 인세 수입이 가능한 이 비즈니스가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걸 꼭 내가 가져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guaranteed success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이미 countless precedents, 너무나도 많은 검증된 성공 사례들이 글로벌 암웨이 육십오 년, 한국 암웨이 삼십 년 넘는 역사 동안 이미 수천 명의 성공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청춘을 갈아 넣을 수 있었습니다. 거절을 너무나도 많이 받았고, 너무나도 낯선 일이었고, 너무나도 두려워서 혼자 많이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이런 기회를 주는 일은 세상에 다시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 절대로 이 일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암웨이에서 다이아몬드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존재하는 보석 중에 가장 단단한 보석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된다는 것은 단단해질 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가 된다는 것은 단단한 마음을 먹는다는 뜻입니다. 오늘 그 단단하, 단단해질 마음의 준비, 단단해질 마음 먹고 계신가요? 그럼 여기 계신 리더님들 전부 다 다이아몬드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천오 년도에 미국을 갔었고요. 십 년이 지나서 이천십오 년도에 암웨이 비즈니스의 비전을 보고 dreamer가 됐습니다. 꿈꾸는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또 십 년이 지나 이천이십오 년 dreamer가 아닌 achiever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부모님을 따라서 이 세 사업가의 자격으로 라스베가스 육십 주년 행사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지금 또 다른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전 암웨이 비즈니스가 꿈꾸는 만큼 성취해 줄 수 있는 확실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꿈꾸는 걸 이루어줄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또 하나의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천이십구 년도에 라스베가스 칠십 주년 행사에서 전 또 한번 이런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것을 감히 꿈꿔봅니다. 여러분들 오 년 뒤, 십 년 뒤 인생 꿈꾼, 꿈꾸는 만큼 이룰 수 있는 비즈니스 전 암웨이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여러분들 꼭 가슴 뛰는 꿈을 가지셔서 우리 에이 칠십 주년 라스베가스에서 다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영상 나와야 돼요. 영상, 영상 큐. 영상 큐. 예, 영상, 영상 바로 큐. 안녕하세요. 배순천입니다. 네, 방금 영상 저희 가족이 비즈니스 진행하는 모습을 작은 아들 창영이가 노래 부르고 만들었습니다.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좋으시죠? 예, 정말 팔 년 만에 이렇게 우리가 모두 함께 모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세미나장에 온 것은 이십 년 전인 것 같아요. 제 나이 마흔한 살 때 저 끝에 서서 이곳에 초대받아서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암에 대해서 부정적이었거든요. 암에는 저하고 상관없는 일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곳에서 시대가 바뀌면 돈 버는 방법이 달라진대요. 시대가 바뀌면 오래 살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고. 그리고 암웨이 사업이 그 도구가 될 것이라고. 언제가 일을 하지 못할 때 연금처럼 나올 수 있는 수입이 될 것이라고. 근데요, 저 그 말을 알아들었어요. 아, 암웨이 비즈니스가 나같이 남편 뒤에 숨고 아이들만 돌보던 저한테도 기회가 될 수 있겠구나. 아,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면 막연했던 미래의 준비를 할 수 있겠구나. 잡아야지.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하지만요, 너무 무서웠어요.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 너무 컸었어요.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없다가 아니었었어요. 다이아몬드가 된다, 다이아몬드가 안 된다가 아니었었어요. 나를 바라보는 눈빛, 오해, 그것들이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무서운 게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요, 준비되지 않은 노후였었어요. 전 늙어서 가난한 게 너무너무 싫었거든요. 정말 정말 잘할 자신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안 할 자신이 더 없었던 것 같아요. 군뱅이처럼 기어도 앞으로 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해도 시간은 가고 안 해도 시간은 가는데 일 밀리미터라도 앞으로 나가는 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희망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이십 년 전에 제가 있습니다.
저는 아들 둘이 있습니다. 지금은 예쁜 며느리가 같이 있고요. 저는 자녀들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이 자녀들의 저보다 나은 삶을 살기를 저는 원했거든요. 이 아이들의 미래에 대하여, 이 아이들의 미래 직업에 대하여 저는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시대가 바뀔 것이고 니네들한테 어떤 직업을 정하면 니네가 좋을 거라고 그런 걸 안내해주는 엄마가 되고 싶었었어요. 근데 아무 데도 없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우리 아이를 미국 유학 보내는 거였었어요. 고등학교, 대학교 십 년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때 암웨이 십 년 차 파운더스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에게 암웨이 비즈니스를 시키고 싶었어요. 암웨이 비즈니스가 저희 아이의 꿈을 실현해 줄 것 같았었어요. 정직한 비즈니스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 초대했습니다. 저희 아들도 저처럼 알아버리는 거예요. 바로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업을 하겠대요. 스물여섯 살 아들이 암웨이 비즈니스를 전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어땠을까요? 제가 초대했잖아요. 제가 하기를 원했잖아요. 무서웠어요. <laughs> 너무 무서웠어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때도 우리 아들이 다이아몬드 되느냐 안 되느냐가 아니라 암웨이 사업을 잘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저희 아들은 우리나라에서 인정받고 괜찮은 회사에 삼 차 면접까지 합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암웨이 사업을 원-, 하기를 원했었어요. 직장을 다니면서 사이드 잡을 하다가 점진적으로 암웨이 비즈니스를 하기를 원했는데 저희 아들이 스물여섯 살에 전업을 하겠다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저희 동영이, 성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훨씬 더 잘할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암웨이를 통하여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눈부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저렇게 잘 된 것은 제가 키운 것은 아닙니다. 저희 아이들이 한국 암웨이가 키웠고요, 저희 그룹이 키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아이들을 그저 믿었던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믿는다는 건 제가 생각해 봤어요. 믿는다는 건 행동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는다는 건 내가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된다는 걸 믿는데 왜 나가지 않을까요? 여러분, 될 것 같은데 왜 행동하지 않을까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될 것 같은데 왜 거절을 받지 않을까요? 저한테는 용기는 없었지만, 잘할 자신은 없었지만, 암웨이 비즈니스는 저희 가정의 미래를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도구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한 번 더 하고, 거절받을 때도 한 번 더 하고, 안 될 때도 한 번 더 하고, 될 때까지, 되어질 때까지 한 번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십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원래 사십 대를 암웨이 속에 고스란히 다 보내고요, 오십 대도 암웨이 속에서 다 보냈습니다. 저 원래 환갑이에요. 더블 다이아몬드 삼 년 차고요. 스물여섯 살에 전업을 결단한 제 동령이 아까 보셨죠? 다이아몬드 삼 년 차입니다. 저희 성이라 얼마나 멋지게 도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눈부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바라보면서 또 저희 막내, 저희 작은 아들 성악을 전공했거든요. 열심히 암웨이 비즈니스 진행합니다. 정말 청춘을 갈아넣고 있는 것 같아요. 보장이 되어 있지 않아도 열심히 사는데 암웨이 비즈니스 안에서 보장받는데 어떻게 열심히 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는 저희 아이들이 이 속에서 그 희생, 노력 이상의 대가를 보상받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기억이 납니다. 이십 년 전에 저 뒤에서 겁없고 용기 없고 무섭고 두려웠던 제가 있습니다. 그때 저한테 말해주고 싶어요. 배순천, 너 그때 암웨이하기를 참 잘했어. 너 그때 포기하지 않기를 정말 잘했어. 아마 이 자리에 이십 년 전에 저처럼 겁없고 겁 많고 용기 없고 자신 없는 분이 여기 있을 수 있어요.
리더님들, 암웨이는 우리의 거절도, 우리의 오해도, 우리의 상처도 예쁘게 포장해서 보상해 준답니다. 생각지도 않은 덤으로 얻은 선물이 있습니다. 저희 자녀들과 함께 암웨이 비즈니스를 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같이 서로 의논하고 각자의 생각을 하고 서로 밀어주고 응원하고 때로는 싸우기도 하고요. 하지만 함께하는 이 비즈니스가 제가 생각지도 하지 못한 더 큰 선물을 주는 것 같아요. 여러, 저한테만 준 게 아니고요. 여기에 계신 모든 리더님한테 주는 암웨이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토마토 같은 빨갱이가 있고요. 사과 같은 빨갱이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사과는 안과 밖이 달라요. 토마토는 안과 밖이 같아요. 여러분, 암웨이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토마토 같은 찐 마음으로 여러분의 가정을 바꿔줄 것이라는, 최고의 도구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다이아몬드 클럽에 올라오시기를 응원합니다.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우린 엄마니까요. 할 수 있다!